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상 리뷰를 소개해드리는 채널의 츄러리나입니다. 자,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야외 추워서 긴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동네투어 두 번째 투 Let's go! 좋아요. 동네투어 두 번째입니다. 여기는 골목이 막다른 골목인데요. <laughs> 두 번째, 전번에 보이는 집, 그 집, 여기는 반대편 집. 집들이 너무 이쁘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진장 이뻐요. 자, 동네투어 두 번째. 여기도 이 집도 괜찮고, 저기, 자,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 집들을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쁜 꽃도 있고요. 저기 무슨, 저기 보이십니까? 파라솔인가요? 네, 파라솔입니다. 확대해서 보이시면 파라솔도 보이시고, 그리고 이쪽은 빌라들이 좀 많고요. 이쪽이 아니고 오른쪽이죠? 오른쪽은 빌라 쪽은 여기도 빌라인 것 같아요. 그쵸? 여기는 짜잔, 나무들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너무 바람이 너무 추워요. <laughs> 어저께는 여름이었죠? 감기 걸렸나? <laughs> 바람이 많이 추웠습니다. 지금 어디를 걸어가고 있는데요. 동네에 한 바퀴를 돌고 있겠습니다. 여기가 빌라 쪽이고요. 이쪽도 보이시죠? 저쪽은 산인데요. 산은 제가 가느냐? 갈까요? 여러분 원하십니까? 산을? 여기 이쁜 집도 있습니다. 잠깐만요. 자, 여기 보니까요, 이쁜 집이 있어요. 아니, 이쪽을 제가 소개를 안 해준 것 같은데요. 그쵸? 제가 멀리 왔나요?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두 번째 골목인 것 같은데 제가 길을 잃었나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길을 잃진 않습니다. 우리 동네에 있기 때문에. 이쪽은 보이시나요? 집이 참 이쁜 것 같아요. 그쵸? 이쪽이 보이시고, 이쪽은 아파트 단지. 저쪽으로 갈 거요? 이쪽으로 갈 거요? 이 집이 이쁜가요? 이 집도 이쁜 것 같아요. 이 집도. 근데 바람이 많이 안 부네요. 그쵸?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쪽 집도 괜찮은 것 같아. 아니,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이 집도 이쁘죠? 이 집도 이쁜 것 같고. 이렇게 소개를 하면 무슨 부동산 <laughs> 중개사 하는 것 같아. 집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동네를 소개를 해야 되는데, 왜 그럴까요, 제가? <laughs> 추워서 이렇게 입고 나왔더니 안 춥네요. 이제 이따가 비 온다고 하는데 비가 과연 올까요? 이 집도 이쁜 것 같아. 이 집도 이쁜 것 같죠? 이뻐요. 이 집도 이뻐요. 집들이 참 이쁩니다. 그죠? 여기도 이쁘고 이 집도 이뻐요. 너무 넓은지 마당 있는지 들어갈 수는 없죠. 어떻게 제가 <laughs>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들어갈 수도 없고. 동네 투어는 두 번째인데요. 재밌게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쪽을 한번 가볼까요? 이쪽은, 자, 조금 가보고 있습니다. 이쪽은, 파가 있어요. 파. 여러분, 여기 파 보이시죠? 파. 텃밭이 있는 곳인가 봐요. 여기는 파도 있고요. 배추인가요? 배추. 그리고 이쪽은 산책하는 길, 딱 좋은 길. 여기까지 산책. 여기는 저기 나무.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은 뭐 하는 곳인가요? 숲속으로 한 개 가볼까요? 자, 보여야 합니다. 보입니까? 제 모습이? 걸어가고 있어요. 한참을 걸어가다 보면은 뭐가 있을까요? 여기는 아까 이쪽으로 왔죠. 해관인가요? 저기가? 저도 <laughs> 사는 지 얼마 안 돼서 아니요, 김포 사는 지 몇 년 됐어요. 이사 온 지 몇 년 됐고, 여기가 무슨 해관인 것 같아요. 그쵸? 저기는 해관인 것 같고, 여기 이쪽에 보이면 문이 잠겨 있어요. 들어갈 수도 없고, 보이시나요? 여기 들어갈 수도 없고. 자, 이곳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문이 잠겼습니다. 아까 그곳, 제가 있는 곳 문이 잠겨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짜잔, 저쪽에는 다리가 보여요. 그쵸? 제가 다리를 건너갈 수도 없어요. 다리가 아니죠? 육교죠, 육교. 저기 보이시죠? 육교. 육교. 이 육교가 어떤 육교인가 하면은 밤에 무엇이 나오냐면은 밤에 돌아다니시면 안 돼요. 추워서. <laughs> 그런 거였어요. 그냥 밤에. 뭐 별다른 거 없어요, 이쪽은. 그쵸? 이제 다시 집으로 가는 길에 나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나무. 이거 나무. 화창한 나무. 이야. 예, 나무 보이십니까? 나무도 이쁘고 그림도 이쁘고, 쫙 한 바퀴 도는 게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지럽죠? 저도 <laughs> 어지럽습니다. 자, 츄러리야 이었습니다. 츄러리라. <laughs> 이제 마무리 할 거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3부를 기대해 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